안녕하세요. 정화네바위솔에서 오늘은 살아남은 다육이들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 합니다. 더위에 잘 견디고 더위를 이기고 살아남은 다육이들이요. 잎장을 이렇게 다 떨어뜨린 다육이도 있고, 그래도 그 중에 이렇게 잘 살아남은 아이들이 있어서 영상 한번 담아보려 합니다. 석연화예요. 길에서 주워다 심은 아이인데 그래도 잘 살아줬어요. 목대가 길다랗게 웃자라서 아마 누군가 버렸나 봐요. 주워다가 이렇게 심어서 목대 잡아 매주고 심어놨더니 그래도 또 봐줄만 해서 그런 대로 봐줄만 하지요. 이 아이 아르젠데 이 아이도 잎장을 반쯤은 쏟았어요. 그래도 살아남았고 이제 색감이 조금씩 물들어가기 시작했어요. 루돌프예요. 루돌프. 이 아이도 잎장을 다 쏟았어요. 또 이제 새로운 잎장이 또 나오기 시작하겠지요. 흑장미예요. 흑장미. 이 큰아이는 물들기 시작했고 이 아이들은 아직 초록인데요. 이 창 종류의 그 손끝에 그 손톱이 이렇게 다 망가진 거는 건강하지 못할 때 그러더라고요. 건강한 아이들은 손끝이 뾰족뾰족하게 날카롭고 안 칼진 모습인데, 건강하지 못한 아이들은 이렇게 손톱이 다 이렇게 되더라고요. 홍매화예요. 찬바람이 불면 빨갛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아직은 이렇게 초록이고 약간 연두 색깔로 변하기 시작했어요. 아, 저 이름을 잘 모르는데 뭘로 같기도 하고 잘 몰라요. 어릴 때부터 키웠는데 안 죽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살아줬어요. 이는 말이 안 돼. 이 아이도 이제 굶겼다가 오늘 물 주기 시작했어요. 조금씩 물 줬는데 쪼글쪼글해져서 오늘은 물을 많이 줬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 크리스마스예요. 햇빛에 녹아내릴까봐 그늘 아주 찾아다니며 여름 내내 금을 찾아다니며 숨기고 했더니 이렇게 초록이가 됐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스트렐라예요. 물들기 시작했죠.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프라다예요. 프라다. 잘 살았죠. 그래도 이렇게 몇 개라도 살아줘서 고마운, 얼마나 고마운지. 치와와예요. 네, 그래도 손톱이 이렇게 건강한 아이들은 손톱 끝이 이렇게 날카롭고 뾰족한데 아까 그 아이는 건강하지 못해서 그런지 손톱이 거의 망가졌어요. 무너져 내렸어요. 신도예요. 이 아이는 꽃이 길다랗게 올라가서 위에서 피는 아이인데 빨간 꽃이 피어주면 참 보기 좋아요. 신도. 칼처럼 생겼다고 칼도자를 써서 신도예요. 예. 이 아이도, 이 아이도 잘 살았는데 이름을 잘 몰라요. 이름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. 이 아이는 멀로라고 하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. 파랑새예요. 이 아이는 묵어서 빨간새가 돼가죠. 파랑새가. 예. 이제 물들기 시작했어요. 목둥이들이라 얼굴도 작아졌고 그리고 예쁜 색감으로 물들기 시작했어요. 둥근 잎이 지우리대 잘 살아줬어요. 또 이쪽에 늘어진 다리에서는 이렇게 분지도 하고 이제 통통해질 거예요. 그쵸? 또 이쪽에 물들기 시작했고요. 그나마 이런 아이들이 있어서 다행이다 싶네요. 이 아이는 홍등이에요. 이제 물들기 시작했어요. 속에서부터 빨간 색감으로 물들기 시작했지요. 안 죽고 살아서 얼마나 다행인지요. 몇 개 아이들 중에서 그나마 잘 조금 볼만한 아이들만 몇 개 골라서 영상에 담아봤어요. 잘 살아줘서 고맙고, 그래서 오늘 몇 아이들만 골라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